안녕하세요, 태연이, 태연이.
아빠입니다.
그리고
오늘은
네 명.
대난투, 아빠와 태연이의 대난투가 있겠습니다. 아니, 엄마랑 연이 밥 먹어야 되니까 우리 둘만.
자, 그냥 let's go!
고!
아,
아빠와 태연이의 대난투 대전.
네, 옛날 땐 아빠랑 동생이 있었습니다.
네.
나는 병원에 있었고요.
그래요. 예전에는 태연이가 병원에 있어서 같이 못했고요.
네.
이제는 집에서 같이 있을 수가 있으니까 이제는 집에서 대난투 열심히 하고 있죠.
자, 그냥,
닌텐도 투 버전,
그냥 똑같아.
닌텐도 투이지만 대난투는 원용이죠.
똑같아.
그래도 원 때보다 더 선명한 것 같아.
응?
색감도 선명하고 버벅임도 없고 더 좋아. 아도겐! 아도겐! 야, 아도겐!
<laughs>
아도겐! 아도겐! 아도, 어야. 아! 왔다따 뚜겐! 아도겐! 저, 아도겐! 아도겐! 왔다겐! 왔다따 뚜겐! 워류겐! 어, 안 돼! 아도겐! 아도, 왔다따 뚜겐! 아도겐!
아가비!
아, 야! 워류겐! 왔어, 안 떨었어. 왔다따 뚜겐! 어, 잠깐만, 떨어질 뻔했다. 아도겐. 워류겐! 어, 어. 아따따 뚜겐! 워류겐! 아따따 뚜겐! 우와. 어, 잠깐만. 아! 아! 아따 뚜겐! 아따따 뚜겐! 워류겐! 아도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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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 샀네. 아도겐!
아도겐. 어따따뚜겐. 어? 어, 잠깐만, 필살기였는데. 필살기다. 어, 무적이었어. 잠깐만. <laughs> 아따따뚜겐. 어, 총 먹어야 돼. 어이씨. 어이구. 아따따뚜겐. 워류겐. 어, 야, 잠깐만. 오, 먹힐 뻔했어. 워류, 아니돼요. 잠깐만. 워류겐. 야, 잠깐만, 떨어졌어. 무적이지롱. 무승부, 무승부, 무승부. 아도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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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따따뚜겐! 아빠 win!
아니, 아니, 아, 아우,
아빠 win! 아빠 win!
아우,
하하하하.
음, 아, 맞다. 걱정한다, 걱정한다, 이제.
포켓몬 대 포켓몬 대결?
이렇게 생각하려나? 야씨, 아, 방송. 방송이 있지.
여기선 상성이 없지.
이상해 씨. 가라, 이상해 씨.
물수리가 물, 아니야, 메뉴 안, 안 올려놨는데? 두 번째 칸에 놨던데? 분신술! 도착 날리기!
그러니까.
물수리검! 날개차기. 오, 잠깐.
야,
물수리검! 분신!
가라!
순간이동! 아니구나. 어, 잠깐만. 분신술! 아니, 분신술이야. 순간이동! 아이, 안 맞았어. 물수리검! 물수리검! 물수리검!
물슬검. 물슬검. 분신. 아, 아니 이거 뭐지? 순간이동. 아야야야야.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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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싸, 먹었다. 필살기! 아! 내가 마스터볼. 아! 쏠가래요. 오, 피했다. 물슬검. 내려왔지. 오, 야, 다냐? 거기도 다네? 아, 거기도 다네. 발라, 폭탄이야, 터져라! 어, 어, 잠깐만, 잠깐만.
아유, 망했어.
이렇게 터졌어. 보스 몬스터야, 보스 몬스터? 잠깐만, 야. 나사. 과연 승자는 김태현입니다.
아유, 챔피언의 힘이다!
아, 이번에 아빠 개굴닌자를 잘 못했어. 아,
챔피언의 힘이니까.
그래. 아빠가 개굴닌자를 잘 몰랐어.
이거는 나는, 무슨검.
하고 싶은 거 하기.
<laughs> 왜요?
야, 뮤츠, 뮤츠,
그렇죠? <laughs> 고마워요, 아빠.
뮤츠, 투, 원. 와, 사이코키네시 스. 잠깐만, 오, 야, 잠깐만. 순간이동.
<laughs>
사이코키네시 쓰지 않았지. 어, 잠깐만. 야, 잠깐만.
<laughs> 어, 잠깐만. 잠깐만. 야, 왜 이렇게 잡아먹고 있어? 야, 잠깐만. 야, <laughs> 야, 잠깐만. 어어어. 어라라. 하하하하. 디디디가 무거워. 어, 잠깐만. 자동차. 아, 이게 순간이동이구나. 어? 최면술. 최면술.
아.
최면술. 어우야.
야!
필살기를 맞았어.
알아!
으아. 아빠 필살기 맞았어. 좋은 방법 알았어, 아빠. 자, 여기 뭐라? 최면술. 최면술. 어, 야. 자동차. 최면술. 아! 넘어졌어. 아니, 넘어졌어. 갈 수 있어, 뮤츠. 자, 이거 알아? 어, 잠깐만. 너무 가까웠다. 최면술. 최면술. 야, 잠깐만, 한 번만 맞아. 한 번만 맞아라! 아! 오, 잠깐만. 최면술. 어, 잠깐만. 잠깐만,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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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잡아먹혔어. 아. 도망쳤는데, 아. 어, 잘 도망쳤다, 여기. 아, 복수하겠어.
왜요?
복수하겠어.
왜요?
복수하겠어.
아, 왜요?
아, 아니요.
어흥. 복수하겠어.
아.
쿠퍼?
<laughs> 왜요? 아, 왜요?
잘가 쿠파.
<laughs> 아니, 아니, 왜요?
어흥령이 혼내주겠다. <laughs> 어, 잠깐만. 그, 그, 그. 날라가라. 몸통 박치기. 몸통, 몸통 박치기. 몸통 박치기. 어, 잠깐만. 몸통 박치기. 회오리, 회오리, 회오리.
안 돼. 음,
아하하하, 엉망이다 이게. 잠깐만, 야, 몬스터볼 내 건데. 호호호호. 안 맞았지롱. 몸통 박치기. 아. 날려버리기. 몸통 박치기.
아이,
회오리 바람. 회오리 바람. 오.
자연방사.
어, 폭탄이다. 폭탄 터트리기. 몸통 박치기. 어, 잠깐. 날려버리기. 슝! 비세! 야!
<laughs>
아, 너무 빨리 쏘다. 몸통 박치기. 어, 잠깐. 날려버리기. 날려버리기. 어, 뭐야. 잠깐. 뭐 커졌어. 어, 아! 저게 다 써? 몸통 박치기. 쿠팡 얼어. 집어던지기. 대전.
자연방사.
몸통 박치기. 어. 몸통 박치기. 일로 와봐, 너. 어, 잠깐만. 몸통, 몸통. 오씨. 내가 떨어졌다. 아싸, 떨어졌어. 아빠 이겼다, 이번 판은 그래도. 이게 저, 자, 야, 저거 먹어야 되는데. 몸통 박치기. 어, 저 총 먹어야 되는데?
필살기다! 이번 승자는 아빠.
음. 다음. 다음.
다음은 누굴까요?
음.
아, 어, 어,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어. 누구 하지? 누구 하지? 팔콘 펀치. 다크 사무스. 다크 사무스. 발콘 펀치. 발콘 펀치. 아, 팔콘 킥이네. 좋아, 좋아, 좋아. 자, 자, 갑니다. 발콘 펀치. 잠깐만! <laughs> 안 돼.
<laughs>
왜 이렇게 점프 조금밖에 안 하네. 폭탄이요! 어? 발콘 발차기, 발차기. 발콘 펀치인데 다 혼자 했다. 발콘 펀, 발콘 킥. 발콘 펀. 피했다. 아빠도 마스터볼이다. 오케이. 걔 누군지 모르겠 하여튼 우리 편이다.
음, 아, 다크라이가 아닌가?
아, 다크라야?
다크라이 아닌가? 음,
어, 뭐야? 글쎄 날렸어.
어, 어, 잠깐만, 야, 잠깐만. 아, 잠깐만. 야! 아! 아, 저 미사일 겁나, 겁나. 아! 야! 아! 미사일 장난 아니네. 발콘 킥! 어, 잠깐만! 야, 야! 오, 살았다. 안채! 어, 야, 야, 이거 뭐야. 야, 피해야 될 게 너무 많아. 아빠, 잠깐만. 아빠, 잠깐만.
네.
오.